이건 뭐 기쁨과 감사의 박수, 하나님 영광 받으신 박수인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육십육 주년을 맞는 교회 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육십육 년 전 천구백오십이 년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오늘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인도하시고 또 오늘 우리 귀한 찬양처럼 교회를 부흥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걸 우리를 사용하셔서 부흥케 되는 거지 하나님만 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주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 돌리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을 더 힘써 증거하는 건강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길 바라고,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 응답을 받으시고 이 교회를 통해 믿음이 자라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영광, 영광스럽게 해드리는 우리 온 교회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 축원합니다. 에, 우리 창립주일이기 때문에 감사한 날이기 때문에 에, 설교 후에 찬양을 또 한 번 합니다. 맞죠? 예, 또, 또 특별 찬양을 또 합니다. 요 이제 그다음 나와서 할 거예요. 이쪽에 나와서. 예, 그러니까 오늘 뭐 점심도 특별히 더 잘 준비되어 있으니까 예, 넉넉한 마음을 가지시고 하여튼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예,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교회 창립 육십육 주년을 맞으면서 또 하여튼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오늘 이 아침 참된 교회의 본래적인 모습을 좀 한번 성경을 통해서 찾아보았으면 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가 자칫 잘못하면 모르는 사이에, 모르니까 그러겠죠. 많이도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변질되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요. 우리 그런 부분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목이 푹 빠져가지고 그 속에 있으면 뭐 이게 그냥 같이 그냥 그렇게 막 그냥 가니까 아, 곤란합니다. 그래서 참된 교회의 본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우리 그런 모습을 회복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구약시대에 있었던 대표적인 교회의 예표를 몇 가지 예, 살펴보면 우선 잘 아시는 여러분 노아의 방주, 창세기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아주 죄악이 관영했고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했어요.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은 것을 한탄하셨을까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십니다. 그때 노아에게 방주를 예비하라고 말씀하시고 그 방주에 올라탄 사람들은 모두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몇 사람 안 되지만. 그래서 방주를 만드는 것도 믿음이고 방주에 올라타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그 구속의 사건이 노아의 홍수와 방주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래의 역사적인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광야, 광야 교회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왔습니다. 홍해를 건너서요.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 들어갈 때까지 무려 사십 년 광야에서 지내는데, 그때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광야교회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면서 때묻은 그들의 생활 풍습과 영혼이 깨끗하게 정화되어지는 그런 기간입니다. 뭐 우리 이 말씀을 근거해 보면 우리는 지금 이 광야교회 속에 있는 거죠. 우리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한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어요. 근데 아직 하나님 나라 안 갔잖아요. 네, 지금 가기 전에 있어요. 네, 우리는 지금 광야교회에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찌든 잘못된 그런 습관들을 깨끗하게 정화하듯이 우리는 이 광야 교회 생활을 통해서 그런 분들이 새롭게 정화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뭐 솔로몬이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께 제사와 예배가 있는 곳이죠. 많은 죄인들이 찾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드림으로 속죄함을 받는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오늘도 교회는 죄인들이 주 앞으로 나와서 회개하고 죄사함 받는 곳이 교회입니다. 또 하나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흩어지는 곳곳마다 회당을 세워서 신앙훈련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공부시킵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강론하고 주의 백성들이 훈련받는 도종으로서의 그 모습이 회당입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들도 교회에서 잘 간직하고 지켜줘야 되고, 또 우리 그런 훈련을 교회에서 지금 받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느 신문기자가 구세군을 창시한 윌리엄 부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구세군 아시죠? 우리 영등포도 구세군 교회가 있는데 이렇게 뭐 꼭 제복 같은 사모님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모자도 딱 쓰고요. 구세군 창시자가 윌리엄 부스인데 세상 떠나셨습니다. 이분에게 신문기자가 앞으로 다가올 세대 미래의 가장 큰 교회의 위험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윌리엄 부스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서 중생 없는 용서를 말하는 철학적 기독교, 그리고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를 소개하는 것이 장차 미래의 가장 큰 위험이 될 것이다. 성령 없는 신앙, 하나님 없는 정치, 지옥 없는 천국을 소개하는 것이 가장 큰 위험이 될 것이라고 이미 오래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우리가 이 윌리엄 부스의 지적을 한번 오늘 우리의 교회에 한번 적용을 정확하게 좀 해보았으면 합니다. 교회 숫자는 많아지고 뭐 그럴지 모르겠지만 건물은 클지 모르겠지만 중생이 없는 용서를 말하는 기, 철학적 기독교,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를 소개하고 성령이 없는 신앙, 하나님 없는 정치, 지옥 없는 천국, 그것이 앞으로 미래에 큰 위험이 될 것이라고 진단했는데 상당히 우려되는 바가 참 많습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을 잘 살피고 우리 교회의 신앙을 잘 점검을 해야 합니다. 아시는 대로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뭐 이런 건물 주니까 감사하지만 건물 없는 교회 많이 있습니다. 가정집에도 있고 뭐 천막에도 있고 새 들어오는 데도 있고, 건물이 교회는 아니에요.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것은 뭐 건물이 있든 없든 어디든 간에 성도들이 다만 모여서 예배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 예전에는 그래서 그 교회 가면 지금은 뭐 아무 아무 교회, 영남교회, 교회 이름을 대부분 다 이렇게 앞에 붙이는데 예전에는 저도 어렸을 때 보았는데 어떤 어떤 교회당, 아니 어떤 어떤 예배당 뭐 그렇게 써붙인 교회도 있었어요. 예배당이라고. 왜요? 예배드리는 곳이니까. 뭐 그런 이름이 또, 또 어떤 의미는 또 친근감이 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참된 교회는 과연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교회의 근본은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에게 교회의 근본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혹 두세 사람이 모였다 할지라도 그곳에 그리스도가 계신다면 바로 거기가 교회입니다. 우리는 이런 의미를 분명하게 알아야, 말을 바꾸면 아무리 사람이 많이 모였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지 않는다면 교회 아니죠. 교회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따라서 교회 어떤 곳에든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야 하고 그리스도를 경험해야 하고 그리스도의 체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안 믿던 사람이, 믿다 낙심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함께 예배하고 뭐 식사하고 교제하는 중에 어떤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들이 경험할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바로 그것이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저 인간적인 냄새 그냥 풍기고 그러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무더운데 가까이서 멀리서 왜 나오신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주님 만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사람 만나기 위해서 이 무더운 날 여기 오겠어요? 주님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교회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정성 들여 멀리서 땀 흘려 나와가지고 주님 못 만나고 돌아가면 이것처럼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주님 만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같이 식사하면서 또 교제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공부하면서 주님을 만나자는 거예요. 주님을. 그러니까요, 우리 교인들이 주님 만나러 나왔는데 가장 중요한 일인데 어느 누구도 옆에 있는 교우가 주님 만나는 일에 어떤 모습을 하든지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괜히 그 사람 기분 나쁘게 해가지고 그 사람 예수님 만나는데 방해하면 되겠어요? 왜 그런 신뢰를 범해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다 주님 만나라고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고 주님과 사귀는 길이 바로 여기 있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교회에 이 시간 여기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에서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역사가, 주님과 만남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거기가 교회입니다. 아까 부른 우리 시온찬의 가사에도 뭐 그런 가사가 있었습니다만 우리 목회자들이 모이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어떻게 해야 교회가 부흥할 수 있을까? 오래전부터 내려온 이야기 중에 교회가 교회 되어지면 부흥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뭐 그런 가사가 있었잖아요. 교회가 교회 되어지면 교회는 하나님이 부흥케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그 공동체, 그 모임이 교회 되는 거죠. 그게 교회가 교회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 교회가 어떤 곳이냐 설명하면서 이런 비유를 하더라고요. 적절한 비유 같아요. 여러분, 배구나 농구 경기 하다 보면 뭐 좀 이렇게 좀 안 될 때 어떤 팀이 감독이 작전 타임을 딱 부릅니다. 그 자기끼리 모아가지고 다시 지시를 하고 내보내잖아요. 교회가 마치 그런 곳이라는 거죠. 잠깐 쉬면서 새로운 작전을 세우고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새로운 은혜를 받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내 생각 다 내려놓고 하나님 뭘 말씀하시는지를 배우고 듣고 공부하는 곳이 교회죠. 우리가 세상 속에 푹 빠져 있지만, 세상 생활로 가득 차 있지만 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진리를 듣고 세상의 모든 원리를 다 버리고 다시 새롭게 여기서 뭔가를 또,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비유하더라고요. 교회를 주유소에다 비유합니다. 아무리 좋은 차가 있어도요, 기름 떨어지면 끝입니다. 아, 기름을 넣어야 갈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주일날 교회 와서 기름을 충분히 채우고 돌아가셔야 돼. 아, 그래야 또 내일도 더운데 멀리 좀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며 교제하며 봉사하며 새로운 힘과 생명력을 공급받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리스도가 이 자리에 계신데 우리와 함께하는 걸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가 우리와 함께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뭐 여러분 개인적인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말씀을 읽다가 감동이 되는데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성경 있는데. 예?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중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또 묵상하다 그럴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하면 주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말씀과 성령, 성령과 말씀이 아주 중요한 두 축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주님으로 마음에 모시고 그 주님과 내가 만남의 새로운 관계가 이루어지고 그 속에서 신비로운 생명적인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말을 바꾸면 중생이 있는 곳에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중생이란 말은 거듭남이란 말인데, 뭐 거듭남의 비밀, 이상한 이단이 나온 책자가 있어요. 그런 게. 그런 용어를 쓰면 벌써 이상하다 생각하는데 사실 그거 그렇지 않아요. 이 중생이나 거듭남, 예, 아주 중요한 예, 예, 우리 신앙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생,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과 새로운 교제가 이루어지고 생명을 경험하게 되니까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중생이, 그런 거듭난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말씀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곳이 교회예요. 나 자체로서는 죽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역사, 그런 중생의 역사가 나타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루터는 매일 세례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세례는 물론 한 번만 받지만 그 의미는 날마다 새로운 거 아니겠어요? 아침 눈을 떠서 하나님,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게 하시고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매일매일 말입니다. 그런 곳이 교회라니까요.
그런데 세상에는 그리스도 없는 교회가 많습니다. 중생이 없는 교회 행사도 많, 많습니다. 성령의 신비로운 체험 없이 이루어지는 열심 봉사도 많은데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말썽을 일으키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뭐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뭐 다른 교단은 놔두고 다른 종교도 놔두고 우리 교단의 이름만 대면 알만한 큰 교회들이 최근에 오랜 동안 지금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큰 교회 아니고도요. 우리 노회 안에, 우리 시찰 안에, 우리 바로 옆 가까이 있는 어떤 교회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노회에서 저에게 임시 당회장을 좀 맡겨줘서 제가 좀 그 교회를 좀 당분간 목사님이 지금 뭐 사표를 내셨기 때문에요. 그리고 어제 그 교회에서 두 분 장로님이 오셔서 좀 교회 얘기를 듣는데, 아, 제가 어제 토요일 날 오후 이후에 하여튼 뭔가 이 막 무거운 이게 막 뭐가 저를 짓누르는데요. 아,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뭐 얘기를 좀 듣고 보니까 참 안타까워요. 예. 그러니까 저 목사로서 뭐 내용은 잘 뭐 현장에 뭐 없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왜 교회 크든 작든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왜 생기는 걸까? 안타까운 거 아니에요? 또 그런 일이 생기면 교인들 간에 서로 이렇게 반목지시하고 다툼이 생기고요. 심하게 나가면 막 경찰도 동원하고요. 밖에다 그냥 사법기관에다 고소도 하고요. 뭐 난리입니다, 난리. 왜 그럴까? 그래서 혼자 곰곰이 기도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떤 잘못한 일이 분명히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겠지만 결국 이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는 회심, 중생, 거듭남이 있는 그곳이 바로 교회인데, 거듭났죠. 중생했죠. 뭐 예수 믿는데. 근데 문제는 그 중생과 거듭난 생명이 자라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그만 문제에 서로 부딪히게 되고, 예? 정말 안타깝습니다. 뭐 사람이 사니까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성경적이고 신앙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야죠. 그런데 뭐 아주 뭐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뭐 세상 사람보다 더하면 됐지 뭐 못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긴장이 팽팽하고요, 아주.
언제나 그리스도의 영이 있고 말씀의 역사가 있는 바로 그 현장이 교회됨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본문에서 설교하지 않습니까? 예. 이 베드로, 예수님 삼 년 동안 같이 있던 수제자입니다. 별로 신통치가 못했어요. 십자가 돌아갔을 때 다 도망가고 부인하고 뭐 저주도 하고 맹세도 하고 막 그랬던 베드로가요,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니까 베드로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예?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 그래서 뭐 그 유대인들 앞에서 지금 설교하는 거 보세요. 오늘 삼십육 절에 뭐라고 설교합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인 예수를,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수 죽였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 엄청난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 설교를 듣고 유대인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예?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그 베드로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고. 그래서 그날 삼천 명이 세례 받았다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예수를 죽인 사람은 따로 있죠. 가룟 유다가 팔았고, 빌라도가 잘못한 재판했고, 뭐 로마 민족이 찌르고, 뭐 제사장이 그냥 하여튼 그냥 눈 감아주고 하여튼 뭐 그래서 죽은 거 아니에요? 그 설교를 듣고 그거 다 아는 내용들인데 이 사람들이 내가 어찌해야 됩니까? 라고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건 뭐예요? 내가, 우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자신의 사건이라는 거죠. 나의 의를 위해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걸 믿는 겁니다. 그런 놀라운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회개하고 세례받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내 사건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엘 말씀 아닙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고요. 그러면 교회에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 어떤 직분이냐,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결정된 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내 생명의 주인으로 영접하면서부터 그 그리스도와 나의 신비로운 관계가 맺어지는 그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내 마음과 심령을 하나님 말씀이 주장하고 성령이 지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을 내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말씀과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곳이 교회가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십자가 아래 완전히 죽고 그리스도의 역사로 중생하는 바로 거기에 교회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어쨌든 요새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는 봉사도 많고요. 중생을 모르는 사람들의 교회 프로그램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많고 문제가 많은 겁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몸이듯이 말씀과 성령이 없는 그리스도인 교회 아닙니다. 그런 가운데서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모습, 본래의 모습을 몇 가지로 쭉 소개하는데 그 말씀 가운데 아주 중요한 말씀 하나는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이 두려움은 공포가 아닙니다. 저주가 무서운 그런 공포 아니에요. 신령한 두려움이에요. 주님이 살아 역사하신 현장을 보는데, 주님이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는데 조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두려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사와 표적이 막 일어나고 있고 귀신이 쫓겨나고 병들고 고침받고 성령을 속였던 아나니아 삽비라가 막 현장에서 죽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두렵지 않겠습니까? 신령한 두려움이에요. 은혜스러운 두려움이에요. 전도서 오 장 말씀에도 주, 주의 전에 들어갈 때 내 발을 삼갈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계신 곳이고 주님이 함께한 곳인데 우리의 말, 행동 하나 모두가 다 조심스러워야죠. 경건해야죠. 특히 교회에서. 교회에 이런 두려움이 없다면 그것은 교회 아닙니다. 시장 한복판이야 똑같은 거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 중심적인 욕망이 다 사라지고 나라는 존재가 다 깨어지는 체험이 있어야 바로 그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훈련시켜 가실 것입니다. 특히 그 당시는 협소한 민족주의, 이스라엘 특별히 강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랜 동안 지려온, 지켜온 전통, 규례, 관습, 그리고 자신 속에 있는 자아라고 하는 어리석은 모든 고집들이 다 무너질 때 거기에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두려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어서 기쁨이 충만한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이기심도 없고 뭐 욕심도 없고 그러니까 물건도 서로 나눠 쓰고 왜 기쁨이 넘치는 거 아니겠어요? 자기한테 붙드는 사람, 자기가 강한 사람은 기쁨이 잘 없어요. 예? 좀 약간 이렇게 정신이 좀 나아가지고 다 이렇게 내주고 없는 사람, 그런 사람 속이 빈 것처럼 정말 언제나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예, 기쁨이 충만했어요. 그래서 모여서 함께 식탁을 나누고 교제하고 필요를 따라 물건 서로 나누고 유무상통하고 감사하고 예배하고 모인 데 힘쓰고 찬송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거 아니겠어요? 교회가 칭찬을 받는 거죠, 우리 모두가. 그랬더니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무리를 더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부흥은요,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네? 우리가 다 이런 모습들로 회복되어지면 뭐 나가라 그래도 들어올 거예요. 뭐 어디까지 가겠는. 예. 들어온다니까요. 하나님 보내시는데. 예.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교회의 원래 모습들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선 가장 중요한 축복이고요. 그런 속에서 우리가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는 가운데 정말 우리 교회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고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힘있게 증거하는 교회가 되어질 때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신 역사를 이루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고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해서 기쁜 마음으로 행복하게 섬기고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정말 잘 성숙하게 훈련되어지는 그런 정말 진정한 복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이백십 장 우리 함께 찬양을 부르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